5호 태풍 다나스가 우리나라에 가까워지면서 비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남부지방과 제주에는 장마전선에다 태풍까지 더해지면서 호우와 태풍, 강풍, 풍랑특보가 모두 발효된 상태인데요. 토요일까지 제주는 최고 700mm, 남해안 일부 지방에도 500mm의 물폭탄이 예상됩니다. 물결도 남해상에서 최고 5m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태풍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토요일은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어서 해수욕하기 힘들겠습니다. 황해 중부에는 다른 지역보다 비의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또 유일하게 좋음을 나타내는 을왕리 해수욕장이 있는데요. 오전에는 비가 오지 않지만 바람이 다소 강합니다. 안심하지 마시고요. 무리한 입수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 황해 남부는 비의 양이 오전에는 40mm, 오후에는 60mm 정도 오겠고요. 초속 10m가 넘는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남해안은 태풍이 근접하면서 많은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부는 강수량이 60에서 80mm로 예상됩니다. 파고도 2m 안팎으로 거칠겠으니 해수욕을 포함한 해상 활동은 자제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남해 동부입니다. 비가 약 80mm까지 올 것으로 보이고요. 상주해수욕장에서는 파고가 5m에 달하겠습니다. 태풍이 완전히 지난 후 바다 활동을 계획하시면 좋겠습니다. 동해 남부로 넘어가 봅니다. 지수에서 알 수 있듯이 해수욕이 가능한 곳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동해 쪽으로 태풍이 이동하면서 태풍주의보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동해 중부는 비교적 태풍의 영향을 덜 받아서 오전에 보통 지수가 나타나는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 모두 바람은 초속 10m 이상으로 불어서 위험하겠습니다. 끝으로 태풍의 길목에 있는 제주입니다. 특히 남부에 위치한 중문 색달해수욕장과 표선 해비치 해수욕장은 파고가 매우 높겠는데요. 영향권에서 벗어날 때까지 안전을 위해 실내 활동을 위주로 여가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해수욕 지수였습니다.